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나도 너희들 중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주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반드시 그 자리에 있으리라. 두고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면 주님이 안 보여도, 손으로 잡아도 안 잡혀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의 손보다가 감각보다가 훨씬 더 사실임을 믿습니다. 왔사오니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육신으로 이 땅 계실 때 병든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고쳐주신 것처럼 말씀을 듣다가 찬송을 듣다가 기도하는 중에 암병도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무거운 짐도 다 해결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 실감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한번 따라해봐요.
Understand this.
영적 싸움에서 이기자 지자, 지자 이기자.
Spiritual battle. Let us win. Lose or win. Win.
그러면 영적 싸움에서 이기려면 지금 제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Then you must listen carefully.
계시의 왕인 사도 바울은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을 에베소서 6장 10절에 딱 기록해놨어요.
Apostle Paul, the master of all revelations, pointed out to them that we must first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은 육신의 싸움에서도 이겨.
win in this spiritual battle.
사업에 돈 버는데도 이겨.
Then we can overcome all physical battles.
일단 제일 먼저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모든 싸움에서 다 이길 수 있어.
That is the most important is the spiritual battle.
그러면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원하시면 아멘 해봐.
Do you desire this victory?
두 손 들고 아멘.
Amen.
주먹 다 쥐어봐요. 옆에 좌우에 해봐. 영적 싸움에서 이깁시다.
Fist bump. Let us overcome and win in this spiritual battle.
그러면 영적 싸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하면 이기느냐?
Then how can we do so? What is the method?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했어.
Apostle Paul in Ephesians 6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다 이거야.
said that this battle is not of flesh and blood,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다 이거야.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이라 그랬어.
but against spiritual authorities, the evil realm.
이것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
Then what is the structure?
한번 따라서 혈과, 다시요, 육.
Our struggle is not against flesh and blood.
그래 이 세상에 뭐 돈 버는 거, 또 사는 거, 직장 다니는 거, 혈과 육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야.
It is not the living, the daily living matters.
혈과 육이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위에가 뭐냐? 정사를. 정사.
But right above there is the rulers,
따라서 정사. 이게 뭐냐 하면 그 위에 있는 뭐 군수, 그 다음에 무슨 뭐 시장, 오세훈 시장, 오세훈 시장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갔어.
like public officers, city mayors.
대통령 병 걸려가지고 좌파들한테 가서 기웃기웃하고 난리야.
Think about the Seoul City Mayor Oh Se-hoon right now.
아이고, 대통령 되나 봐라 오세훈 너.
He has no capacity to be the next president.
광훈의 동의 없는 대통령은 불가능한 거야.
There's no president without Gwanghwamun's approval.
정신 나가지고 말이야.
Betraying President Yoon like that.
어디라고 떠들고 난리야. 그러니까 정사의 지배를 받는다 이거야. 정사와 그 다음에 권세와, 이 권세, 권세, 이거 대통령이란 말이야.
And authorities,
대통령. 권세, 권세.
this probably we can say the president, the greatest of all authorities,
권세 중에 제일 왕이 대통령이요. 권세와 그 다음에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가 누구야?
powers of this dark world.
마귀요, 마귀.
It is the devil, Satan.
누구라고요? 그 다음에 제일 위에 하늘에 있는 악의 영, 무슨 영이요?
And against the spiritual forces
자, 이제 귀를 바짝 당겨서 들어야 돼.
of evil in the heavenly realms.
내 설교는 하도 깊어서 그냥 들으면 잘 몰라.
Because my sermon is too spiritually deep,
토끼가 뭘 들을 때 귀를 어떻게 돼?
you must point your ears like those of a rabbit.
귀를 당기란 말이야. 알았지? 귀를 당겨, 귀를 당겨. 손 내봐, 손 내봐. 귀에다 손 대, 손 대, 손.
Let us put our hands against our ears and point our ears to my words.
요래야 이걸 알아들을 수 있는 거야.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내가 설명할게. 들어봐요.
And let me explain.
사도 바울은 로마의 정부를, 사도 바울이 로마 시대 때에 이 성경을 기록한 거야.
Apostle Paul recorded the book of Ephesians and saw the structure of the Roman Empire as such.
로마의 정부의 구성을 바울의 눈에는 이렇게 본 거야. 제일 밑바닥이 뭐야? 혈과 육이요. 혈과 육. 그 다음에 뭐야? 정사야.
There's the flesh and blood, the rulers and authorities, then the devil,
그 다음에 권세야. 그 다음 마귀요. 그 다음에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이니까 뭐냐? 루시퍼 천사, 사탄의 대장이야.
then the evil spirits, Satan himself.
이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의 몸으로 본 거야. 하나의 몸으로.
And God saw, Apostle Paul saw this as one body, one body.
하나의 무엇으로? 하나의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도 이 세상에 있는 성도들을 자기의 몸으로 삼고 있는 거야.
Same thing Jesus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란 말이야.
said that his body is the church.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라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돼 있지.
That the church is Jesus' body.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나 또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도 이 지구촌에 있는 지상에 있는 이 사람들을 자기의 옷으로 자기의 몸으로 입고 산다는 사실을, 이것을 아는 자는 복이 있도다.
That is why even the evil spirits or Trinity God, they have their physical body present in this world through such body.
아멘이십니까? 고린도전서 12장 12절 읽어봐요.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또 그렇지. 그리스도 그러하니라.
Just as body, though one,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두 가지의 몸이 존재하고 있어요.
has many parts, it is with Christ.
하나는 뭐냐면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 이 세상의 사람들을 지금 몸으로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There are two types of body in this world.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First, of Satan, of evil spirits.
근데 일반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사탄의 몸인 줄 알아 몰라요?
But people of this world, they do not know.
그걸 알면 다 교회 나오겠지.
They do not know this fact.
모르는 거예요. 사탄이가 속여먹는 거야.
They do not know that they are
자기가 그냥 독립돼서 사는 줄 착각하는 거예요.
living as the body of Satan,
아닌 거예요. 성경의 말이 맞는 거야.
one with the spirit of Satan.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은 두 가지 종류의 하나야.
All humankind,
하나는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든지 하나는 사탄의 몸에 참여하든지.
they either participate in the body of Christ or that of Satan.
그러면 여러분은 사탄의 몸이 돼야 돼요? 예수의 몸이 돼야 돼요?
Then whose body do you choose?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기 원하시면 아멘.
Those who desire Jesus, let us raise our hands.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Amen.
그러면은 이게 그리스도의 몸인데 지금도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Jesus sitting on the right side of God's throne.
눈에 안 보여 우리한테.
We cannot see him.
근데 이 땅에 있는 교회예요. 교회. 교회.
But today, in this world,
뭐라고요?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삼고 있는 것이야.
the physical body of Jesus is the church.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주님이 옷을 입고 있다 그랬어.
In Galatians,
옷. 여러분은 사탄의 옷이 될래요? 주님의 옷이 될래요?
whose
이것을 아는 것이 영적 싸움에서 먼저 성결돼야 되는 거예요.
clothes do you want to wear?
확실히 알았으면 아멘.
Of Jesus or of Satan?
두 손 들고 아멘.
Of Jesus we desire.
할렐루야.
Amen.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야.
Many people, they are spiritually blind.
영적 소경이라서 모르는 거야.
They do not know.
자기가 사탄의 몸인 줄도 모르면서 사는 거예요.
They do not know that they are one with even God and even Satan.
하나님도 그렇고 악한 사탄도 그렇고, 이 사탄도 이 세상에는 인간을 틀어질라 그래요.
Satan too wants to embody mankind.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하나님도 여러분들 속에 들어와서 집을 짓고 살라 그래요.
Same thing with God. He desires to embody us.
그리스도의 몸을 만들라 그래요.
Make the body of Christ.
그 악한 영이나 하나님이나 둘 다 똑같아.
God or Satan.
그런데 이 사탄 원수 마귀가 이 세상에는 인간을 틀어지는 방법이 세 가지야, 세 가지.
Likewise. But there are three ways by which Satan embodies in mankind, in man body.
사탄이가 어떻게 틀어, 이게 결론이에요. 잘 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도 모르게 일생 동안 사탄한테 질질 끌려다니다가 딱 죽는 시간에 지옥불에다가 딱 쳐넣어버려.
We too must be aware and to not go to hell, even being unaware of this until we go.
그때까지도 모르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사탄에게. 자기 속에 사탄이가 들어왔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누가 그것을 그냥 두겠어?
Upon death. How can we even know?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Because people do not know.
여러분은 오늘 영의 눈이 열려야 돼요.
But let our eyes of spirituality be open.
첫째, 이 사탄이가 이 세상의 사람을 딱 틀어지는 방법 중에 뭐냐?
The first way,
첫째가 뭐냐면 정치 권력이요. 정치 권력.
Satan comes through political authority.
뭐라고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이거 조금 역사를 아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데, 구약 시대는 6대 제국으로 돼 있어요. 6대 제국.
The Old Testament of the Bible is comprised of six empires: Egypt, Assyria,
첫째가 에집트야, 에집트. 따라서 에집트. 그 다음에 아시리아야, 아시리아. 따라서 아시리아. 이게 인류 역사예요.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야, 바빌로니아.
and Babylon,
따라서 바벨론. 세 번째가, 네 번째가 뭐냐면은 헬라야, 헬라.
and Greece,
뭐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나라가 로마야, 로마.
and the Roman Empire.
이것을 성경은 다 짐승이라 그래요, 짐승.
But the Bible calls them beasts.
여러분은 사람이 될래, 짐승이 될래?
Do you want to be a man or a beast?
그러니까 악한 영이 에집트의 바로 속에 들어가고, 산헤립 속에 들어가고, 느부갓네살 왕 속에 들어가고, 알렉산더 속에 들어가고, 로마의 가이사 속에 들어가서 사탄이가 황제들을 세워서 이 세상에 사람들을 틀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What does this mean? That the evil spirits went into the kings of these empires, of Nebuchadnezzar, Alexander, and Caesar, and using these emperors of authority to control and oppress the people of these empires.
이것을 이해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믿습니까? 이해됐으면 아멘.
Do you follow through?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대통령 이름이 누구요?
Who is the president currently of our country?
누구냐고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 속에는 사탄이가 들어서 성령이 들어서 행동하는 걸 보면 알아요.
What do you think about President Yoon Suk-yeol?
행동하는 걸 보면 이 사람이 사탄의 영향을 받는지 이것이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지 딱 보면 알아요.
We can tell by his acts,
행동하는 걸 보면 알아.
whether of good or evil spiritual influence, and by their words.
말하는 걸 보면 알아. 아니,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입만 열면 자유 뭐라고요?
Whenever he opens his words, what does he say?
자유 뭐예요? 이 속에는 성령이 그 사람을 도와준다는 뜻이에요.
Free unification, which is assisted by the Holy Spirit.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거부하는 모든 정치인들은 그 속에 사탄이가 들어가는 거야.
All politicians refuse a liberal democracy and free market economy.
사탄. 이 말을 알아들을 줄 알아야 돼.
And USROK Alliance, they are influenced by evil spirits.
이 말을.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원수마귀 사탄이가 정치가들을 앞세워서 이 세상을 틀어질라 그래요.
That is why Satan, he uses political authorities to oppress and control the people and countries.
이게 4월 10일 날 총선이에요. 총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총선의 국회의원들을 야당을 뽑든지 여당을 뽑든지 그 사람 속에 성령이 있는 사람을 뽑아야 돼요.
That is why the upcoming general election, April 10th, it is not by choosing ruling or opposing party,
성령 있는 사람. 안 그러면 사탄이가 그를 틀어지면, 사탄이 들어간 사람들은 뭔 법을 만드냐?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이따위 법을 만드는 거야.
but to choose those assisted by the Holy Spirit, which is against homosexuality and Islam religion.
이 법을 만드는 이유가 있어요. 그 다 영의 문제, 영의 문제.
All worldly living is a spiritual realm.
이해됐어요?
Do you understand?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아멘.
Amen.
두 손 들고 아멘.
Amen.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총선을 놓고 기도를 세게 해야 돼.
That is why we must pray in diligence for the general election so that people of spiritual influence, of evil spiritual influence, are not elected.
사탄이 들어간 사람이 안 뽑히도록 기도를 세게 해야 된다고. 야당이든지 여당이든지 선거철만 되면요, 다 교회, 더불어민주당도 똑같아. 다 교회 와가지고요 집사로 등록 다 하고요.
Democratic or Republican Party, what do politicians do right before the election?
정세균도요, 교회 안수집사요.
Even if they're not churchgoers,
더 또 저기 뭐야, 이낙연이도 교회 안수집사요.
or even if they are,
심지어 <laughs> 이재명이가요, 나는 주님을 섬기는 집사라고 했다가 야야야야, 사기를 칠 걸 쳐야지.
even Lee Jae-myung once said, I'm a deacon who serves the Lord. What a scam.
그래가지고 분당 우리들 교회 그 담임 목사님이 그 사람은 교회를 한 몇 달 다니다가 그만뒀다는 거야.
So what did Bundang Uridil Church say? The pastor stood up and said that Lee Jae-myung only attended a couple times.
아니, 그렇게 정치가들이 말이야, 응?
Such politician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with low morals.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나라요.
This country was established by Lee Seung-man.
믿습니까? 그래서 이게 악한 영이 사탄이가 사람 속에 들어가서, 정치가들 속에 들어가서 이 세상을 틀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The first method by Satan is through spirit,
이 말을 깨닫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럼 여러분과 제가 사탄의 통치를 받을 수 있어 없어?
political authorities.
있어요?
How about you and I?
있냐고?
Can we approve of this?
대답 안 하는 걸 보니까 사탄의 통치를 받고 싶은가 봐.
Do you and I desire Satan's control through political authorities?
통치 받고 싶어?
Do you desire such a world or no?
아니야? 두 번째는 뭐냐? 시간 관계상 두 번째는 뭐냐?
And the second channel that Satan uses is religion.
종교예요, 종교. 이 지구상에는요 수천 개, 수만 개 종교가 있어.
So many kinds of religions.
이 종교를 만드는 영이 있다니까, 영이.
But there is a spirit that produces, manufactures these religions.
자, 내가 지금 여기에 손을 들었어요. 손을 들면 어디 갔나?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봐요. 그림자가 나타나죠, 손에.
When I hold my hand up high,
그런데 이 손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는 것처럼 악한 영이 하나가 딱 역사하면 바로 이 밑에 지구에 그림자가 생겨.
there's a shadow that follows. Same thing when evil spirits in the spiritual realm move, there are physical responses in this world, like religion.
그것이 누구냐? 종교예요, 종교, 종교. 뭐라고요? 종교의 영이 다 사탄들도요 질서가 정연해. 사탄들도요, 너는 뭘 담당해라? 정치를 담당해라. 너는 종교를 담당해라. 이런 종교의 영이 있다고, 영이.
Satan and demonic spirits.
그래서 가만히 놔둬도 말이야, 청춘 남녀들이 결혼해서 저 설악산에 신혼여행 가면요, 아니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상한 고목나무가 썩은 게 있으면요, 우리 앞으로 잘 살게 해달라고 절 한번 하고 가자, 이렇게 말하.
How structured are they in their organization? That there are spirits for different kinds of things. Even newlywed couples, what do they do right upon marriage? They go before a really large oak tree and they pray and bid for a good lifetime.
이렇게. 이게 벌써 사탄이가 사람이 붙잡아서 그런 거야. 흔들바위 가봐. 설악산에 흔들바위 가면 젊은 놈들이 신혼여행 와가지고 거기다 절을 하고 앉아.
This evil spirit of religion
절을.
and a shaking rock, big rocks, they go before nature.
왜? 행복하게 해달라고. 그래 놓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혼해버렸어.
But what do they do? Straight to divorce upon honeymoon.
대한민국 5,300 다 교회 나오기를 바랍니다.
53 million Koreans. We must all be churchgoers.
왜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탄의 도구로 쓰임을 받다가 인생을 끝낼 수 있게 끝내냐 말이야.
Why do you want to end a lifetime as a tool of Satan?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제 기독교를 선택했어.
That is that we have chosen Christianity, the gospel.
맞죠? 복음을 선택했어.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이 지배해요, 사탄이가 지배해요?
Then who possesses us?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복 받았어요.
The Holy Spirit, not Satan.
이런 설교를 듣는 자체가 복 받은 거예요.
Listening to a sermon as such, in and of itself is a blessing.
이해되시면 아멘. 주먹 쥐어요.
Let us fist bump one another.
옆에 좌우 해봐요. 너 복 받았다 해봐.
What a blessed person you are.
앞뒤로 다시 해봐요. 너 복 받았다.
You have received blessing.
아멘.
Amen.
두 손 들고 아멘.
Amen.
세 번째, 악한 영이 사람을 틀어질 때 하는 방법이 세 번째 마지막이요.
The third channel that Satan uses is culture.
문화요, 문화. 뭐라고요? 자, 문화를 통하여 사람을 틀어지어요.
Through culture.
이게 악한 영이 사람을 틀어지는 세 가지 방법이에요.
These are the three channels.
절대 여러분들은 세상 문화의 지배를 받으면 안 돼요.
Let us not be dominated by worldly culture.
아멘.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담배 피면 돼, 안 돼?
For those who go to church,
지금 얼굴이 빨가가지고 지금 아, 저 새끼가 내 속을 어떻게 알고 저게 또 오늘 안 나오려고 그러다 나왔더니만 담배 피라.
should we smoke cigarettes? Is it okay to smoke? Some people might feel embarrassed or shameful by this.
당신 마누라 과부 만들기 싫으면, 당신 부인 과부 만들기 싫으면, 당신의 자녀가 고아 만들기 싫으면 담배 끊으라고.
But if you do not want to widow your wife and orphan your children, I ask that you cut, cease smoking.
아니, 목사님 끊으려고 내가 별 발광을 다 떨어도 안 돼.
But Pastor, I cannot.
인간적으로 끊으려가 안 되지.
With human effort, it is impossible.
좋은 방법이 있어. 뭐냐?
But there's a good way.
광화문 집회에 참석해서 성령 받으면 아멘.
Come to Gwanghwamun Sunday service and receive the Holy Spirit. Amen.
술도 끊어지고 담배도 끊어져.
Then all alcohol addiction, smoking addiction will cease.
우리 어머니가요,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어머니를 내가 전도했거든.
My very own mother, I evangelized.
참 우리 어머니 내 속 바가지로 썩여서 바가지.
She was a difficult woman for me.
근데 사택에 살면서 우리 아버지가요, 우리 엄마가 그래. 이 영감아, 어? 영감이 도대체 아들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And my mother would always complain to my father,
17살 때 서울로 쫓아보내가지고 지 혼자 공부해서 신학교에서 목사까지 됐는데 뭘 해준 게 있다고 말이야.
"What have you done for my son?
왜?
Anything that you have done."
우리 아버지가요, 엄마가 담배를 못 피게 하니까 길거리 다니면서 담배 꽁초를 주스러 다녀요.
Because my mother would not let him smoke, he would go around the street picking up dead cigars on the road.
그래서 하루는 어떤 집사님이 담배 한 갑을 사왔어. 담배를 왜 사와 그랬더니, 아, 목사님 아버님이 너무 불쌍해서 길거리에서 맨날 담배 꽁초 주워가지고 그걸 비벼가지고 까가지고 또 종이에다 말아서 핀다 이거야.
Then one day, a deacon of my church bought a pack of cigarettes for my father, having seen this.
아이고 어르신을 피게 좀 놔두시지. 그래가지고 내가 담배를 사준 걸 집사님이 사왔어. 그래 아버지 보고 실컷 피우세요 그랬어요.
And so I gave that pack of cigarettes
그랬더니 우리 엄마한테 잡혀가지고 뒤지로.
to my father, only to be rebuked by my mother.
그런데 문제는 또 우리 엄마는 술이요, 술.
But my mother, what was her problem?
우리 엄마는요, 시골 있을 때부터 밥을 하면요, 밥 남는 걸 가지고 누룩을 섞어서 이걸 동동주를 만들어서 아침부터 마시기 시작하면 12시만 되면 우리 어머니가 작곡 작사한 노래를 불러요.
It was alcohol, living in the countryside. With the leftover rice, she would make rice alcohol. From 12 p.m. noon afternoon,
신랑 복 없는 년이 자식 복이 있겠나.
she would complain about her husband, her children, and singing while drinking alcohol during the afternoon.
우리 어머니가 부르는 작곡 작사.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는요, 완전히요.
That is why my parents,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사택에 사니까 술을 먹고 싶은데 술을 끊을 수가 없잖아.
but one day living together, she wanted to drink alcohol, but she could not give up.
그래서 내가 하늘산 기도원을 보냈어. 그때는 하늘산 시대야.
So one day, I sent her
갔다 오더니 이천성 목사님한테 그냥 안수를 받아가지고 방언 기도도 유창한 일본식 방언을 받았어.
to the Haneulsan Prayer Mountain and receiving prayer from Lee Chun-sun pastor
받았는데 집에 오더니 술을 딱 먹더니 완전히 토해버리는 거야.
and receiving the Holy Spirit and gift of speaking tongues.
그러니까 술, 담배도 사람의 힘으로는 못 끊어.
After she came home trying to do alcohol, she began to vomit.
성령 받으면 다 끊어져. 성령 받으면.
This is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권사님 돼서 돌아가셨다고.
And that is why she was able to be an elder of the church before she passed away.
아멘. 여러분도 성령 받을지어다.
Let us receive likewise the Holy Spirit to overcome culture.
성령 받으면 세상의 문화를 이길 수 있어. 세상의 문화를. 할렐루야.
Amen.
안 그러면 절대 못 이겨요.
Or else there's no other way.
따라서 해봐요. 자, 정치. 다시요.
Political authority, culture, religion.
다시, 다시. 문화, 종교. 이 3대 이 도구는 사탄이가 사람을 틀어지는 방법이야.
These are the three channels by which Satan controls us, but let us be free.
여기서 오늘 해방이 될지어다.
Do you desire to be free?
해방되기를 원해요? 두 손 들고 아멘.
Amen.
그래서 우리나라는 앞으로 어떤 대통령이 돼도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돼.
So no matter who the president is, for any upcoming election,
아멘.
하도 대통령들이 시원찮아서 하나님이 윤석열 대통령을 세워줘서 참 다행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끝나면 또 걱정이요.
They must be dominated by the Holy Spirit. Thank goodness right now it is President Yoon Suk-yeol. But upon the end of his term, I worry severely for the next leader.
또 누가 대통령 어떤 자식이 또 할까? 그 내가 지금 기도 중에서 다음에는 내가 대통령이 출마하면 되겠다.
<laughs> So maybe I joke perhaps that I be president.
왜 안 되겠어? 조지 워싱턴, 아담스, 토마스 제퍼슨, 아브라함 링컨, 근대 대통령의 저 로널드 레이건, 이 사람들은 독실한 기독교인이에요.
George Washington, Adam Smith, Thomas Jefferson, Abraham Lincoln, and Ronald Reagan. They were sincere Christian faith individuals.
독실한 기독교인. 그러니까 미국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Amen.
두 손 들고 아멘.
Amen.
반드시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Let all political leaders of South Korea
난 정당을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야당이 되든지 여당이 되든지.
receive dominion
예를 들면 지금 현재 국회의장 하고 계시는 김진표 장로님은요, 나도 밥을 몇 끼 먹어봤는데 아주 신앙이 깊은 사람이요.
of the Holy Spirit. Even Elder Kim Jin-pyo of Congress, he is
이런 사람은요, 더불어민주당이 250석에도 괜찮아.
a devout Christian.
그런 사람이거든. 그런데요, 이게 정치가들이요, 국회만 들어가면요, 개 발광을 떨어버려.
But politicians, once they enter politics, even if they're Christian, they say they're elders, deacons, but once they enter politics, they change.
선거할 때는 맨날 교회 와서 말이야, 등록하고 안수집사, 안수집사. 국회만 가면 개지랄 떨고 난리. 다시는 우리는 속으면 안 돼. 성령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넣어야 된다 이 말이요.
That is why we need a man, a woman of Holy Spirit guidance.
이해되시면 아멘. 이제 4월 10일이 되면은 대한민국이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갈 것인가, 아니면 자유통일을 이루어질 것인가?
The upcoming general election, it is either federalized or liberal unification.
어느 쪽이 돼야 돼? 어느 쪽이?
Which side must we seek?
자유통일 돼야지?
Free liberal unification.
연방제로 넘어가야 돼?
Do you desire federalized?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빡세게 하라 이 말이에요.
That is why we must continue to pray.
아멘.
Amen.
두 손 높이 드시고 주님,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좋은 지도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성령이 지배하는 사람을 세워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 예수 아버지, 주님 믿습니다. 오 예수님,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아픈 사람은 아픈데 손을 얹으시고, 가슴이 답답한 사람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인생의 무거운 짐은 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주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보혈의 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재하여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든 육체는 떠나 갈지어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풀어주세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주 예수님 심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책임져 주시옵시고 이번 주 한 주일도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우리 대한민국과 오늘 예배 참여한 모든 성도들, 유튜브로 듣고 있는 모든 심령들을 이끌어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